여자 배우 라이징 스타 김혜윤 씨입니다. 네, 와, 동화 속의 공주 같은 김혜윤 씨입니다. 네, 아, 너무나도 아름다우세요. 네, 정면도 한 번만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반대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왼쪽 한 번만 더 봐주시겠습니까? 이쪽도 한 번만 더 봐주시겠습니까? 네, 이쪽 끝까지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여자 배우 라이징 스타 김혜윤 씨입니다. 간단하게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나도 공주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일단 2020년 이끌어갈 기대되는 여자 배우 라이징 스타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laughs> 네.
와, <laughs> 수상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제가 요번 연도가 좀 많은 사랑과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서 더 열심히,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그리고 되게 그 사랑의 보답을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한 해였습니다.
네, 특히 뭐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쩌다 발견한 하루에서 은단오 역으로 굉장히 많은 분들께 깊은 인상을 주셨습니다. 네, 김혜윤 씨만의 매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제 매력이요.
네.
아, 저는 사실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laughs> 아니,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고, 어떤 모습이 그렇게 이렇게 예쁘게 사랑스럽게 보였는지.
<laughs> 너무 겸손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좋습니다. 질문이 좀 어렵죠?
네.
그러면은 앞으로 어떤 매력을 보여주고 싶은지 질문을 바꿔볼게요.
음, 어, 아직 제 안에도 뭔가 여러 가지, <laughs> 뭐랄까요.
<laughs> 네.
안 보여드린 매력이 많이 있으니까 앞으로 네, 새로운 매력으로, 좋은 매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하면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 화이팅! 대한민국 퍼스트브랜드 대상 화이팅! 하나, 둘, 셋! 네, 김혜윤 씨 앞으로 라이징 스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